심각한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의 기준 금리가 치솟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은행의 기준 금리 또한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금리가 2021년 8월 기준금리만 해도 0.75%였으나 계속해서 상승세를 그리다가 1년이 지난 2022년 8월에 무려 1.75%가 올라 2.50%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2022년 7월에는 한국은행 사상 최초로 기준금리를 0.50% 올리는 빅스텝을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급격히 상승하는 기준금리로 인해 은행에서 돈을 빌린 많은 사람들의 곡소리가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영혼을 끌어모아 집을 사는 영끌족들과 신규 분양을 받은 사람들이 높아지는 금리에 한숨만 나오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커지는 대출 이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정부에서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바꿔주는 안심전환대출 제도를 내세웠습니다.
안심전환대출은 서민 실소유자가 보유한 변동금리 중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을 저금리의 장기, 고정금리, 분할상환 상품 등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대형 전환 대출 상품입니다. 지난달 8월 16일까지 실행된 변동금리 및 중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만 신청 가능한데요. 접수 대상자는 시가 4억 원 이하, 부부합산소득 7천만 원 이하인 1주택 보유자가 해당됩니다. 대출 만기는 10년, 15년, 20년, 30년 중 선택 가능하고 금리는 보금자리론 대비 45bp 인하하여 기본 3.8%에서 4%, 저소득 청년층은 55bp를 인하하여 3.7%에서 3.9%의 금리로 인하됩니다. 그리고 만기까지 고정금리로 향후 금리가 인상되더라도 원금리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대출 한도는 기존 대출 범위 내 최대 2억 5천만 원을 지원하나 LTV 70% 및 DTI 60%는 일괄 적용되고 DSR은 미적용됩니다. 또 기존 대출을 미리 갚을 경우 내야 하는 중도상환 수수료가 전액 면제됩니다. 단, 만기가 5년 이상이면서 만기까지 금리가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주택담보대출 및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디딤돌대출은 제외되고 기업대출이나 대부업대출의 경우도 상환이 불가능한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 신청 접수는 주말을 제외하고 9월 15일부터 10월 17일 동안 진행되는데 주택 가격이 4억 이하라면 10월 6일에서 17일까지 접수 가능합니다. 그리고 출생 연도 끝자리별 신청 일자가 달라지고 요일제 미적용일이 추가 운영되기 때문에 날짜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청 접수처는 기존 대출 금융기관에 따라 달리 운영되는데요. 6대 시중은행인 국민, 신한, 농협, 우리, 하나, 기업은행과 같은 곳에서 대출받으셨다면 기존 대출 은행 창구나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하고 기타 은행이나 제2금융권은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나 앱에서 신청 가능한데 본인 신청 창구가 아닌 곳에서 접수할 경우 무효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 신청 접수 물량이 25조 원을 초과할 경우 주택 가격이 낮은 순으로 최종 지원자를 선정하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9월 15일부터 30일까지 주택가격 시가 3억 원 이하 접수가 시행되었는데 접수 4일 차 만에 10,771건이 신청되며 누적 1조 원을 넘겼는데요. 10년에서 30년 동안 고정금리 장기 대출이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라 갈아타는 게 좋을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한국주택금융공사 관계자는 안심전환대출을 받은 뒤 다른 상품으로 다시 갈아타는 경우에도 중도 상환 수수료를 전액 면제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부부 합산 소득 7천만 원의 기준도 낮고 수도권의 4억 이하인 주택이 거의 없다 보니 4억을 초과하는 주택 소유자들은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만약 대출 신청액이 전체 예산에 미달할 경우 주택 가격을 높여 추가로 신청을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우대형 안심전환대출이었다면 내년에는 20조를 추가로 투입하여 주택 가격 9억 원 이하로 소득 조건이 없이 공급하는 일반형 안심전환대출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과연 우대형 안심전환대출에 대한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 회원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공시지가도 아니고 시세 4억짜리 집이 수도권에 존재하긴 하나?
생색내기도 안 되는 정책이네요. 청약 통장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니 뭐.
요새 서울 제일 변두리 도봉구에 20평도 안 되는 썩은 아파트도 4억이 넘는데 정책 내는 수준이 참.
빌라나 반지하 가능.
서울 및 수도권만 하더라도 웬만한 아파트들은 4억이 넘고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이면 소득 제한 기준도 터무니없이 낮아서 이거 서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려나 싶기도 하네요. 서울에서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져 있는 군포에서의 실거래가를 보더라도 4억 원 미만의 아파트들은 흔치 않은 것으로 보이네요. 1주택자에게만 혜택을 주는 제도는 좋지만 대출 기준을 너무 낮게 잡아 실제 고정금리 대출이 많이 이루어질지는 미지수인 것 같네요.
등과 같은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 더 많은 의견을 보고 싶으시다면 아름다운 내집갖기 카페에 오셔서 의견 나눠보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